이십일 년 동안 이제 연기를 해오면서 다시 일 년이라고 생각하게끔 만드는 영화, 새로운 의도, 새로운 연기, 새로운 배우 박성웅의 모습, 필모에서 인생작이 된 듯한 그런 자랑스러워할 작품.
싱어, 정말 모르는 거야?
스포트라이트. 예. 저는 메소드 연기 배우입니다. 저는 메소드 연기 배우입니다. 우리가 진정으로 채워야 할 것들.
우리가 진정으로 채워야 할 것들!
지금 배가 고프니까 음식을 채워야 한다고 이런 식으로 패러디. <laughs>
재하라는 캐릭터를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?
음, 완벽한 배우, 메소드 배우, 그리고 사랑 결정체. 뻔히 잘 알면서 남자랑 키스를 <laughs> 스스로 세뇌를 시켰나 봐. 사랑을 해야 되니까.
러무 역할을 해보고 싶진 않으셨나요?
전혀요. 제가 어딜 봐서 아이돌입니까? <laughs> 도전할 것도 어느 정도 선이 있지. 그거는 안 되는. 왜? Why not? 할 수 있지. 할 수도 있겠네요. 꽂히면.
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
이거는 필시 제 팬분이 확실합니다. <laughs> 아니면 우리 가족 쪽이나 뭐. 아하, 참. 지금은 이제 좀 편안하게 연기에 집중할 수 있고 그런 시기여서 예전보다는 좀 많이 인상이 좋아졌다. 잘 웃는다.
영화를 더 재밌게 무비무비 뭅뭅.